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더본코리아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가장 핫한 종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관심이 여기에 집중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일단 지금 이걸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좀 평가를 하면 좋을지 이런 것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상장 대박 얘기가 들려오게 되면서 백종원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5천억대 주식 부자라는 타이틀로 더욱더 여기 유명해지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발생할 현금을 통해 가지고 호텔, 지역 축제, 해외 소스 유통 사업 등 다각화를 진행할 예정이다. 이렇게 발표를 한 걸 볼 수가 있는데, 자, 근데 미래가 되게 밝아 보이잖아요. 근데 이제 우려는 무엇이냐 라는 걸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면은 역시나 이거 고평가한 것 아닌가? 이거를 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요즘 식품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힘 못 쓰는 경우가 되게 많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섹터 내 대부분의 종목이 안 좋은데 더본만 좋다? 쉽지 않거든요. 무언가 뚜렷한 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있지 않는다면 어느 순간 이 첫 상장 가격은 비싸더라도 꾸준하게 가격이 빠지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일단 여기에 대해서 평가하는 기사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자면 여기서도 이제 갈리는 그런 부분은 많이 보여지고 있는데, 그럼 이제 도대체 어떤 걸 비교군으로 이 측정 가격을 선정을 했냐라는 걸 보면은 CJ, 대상, 풀무원, 신세계푸드를 이야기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백종원 대표님의 현재의 이 더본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프랜차이즈 쪽으로 집중해서 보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뭐 소스부터 시작을 해서 해외 유통 요 관련으로 성장을 한다면 그때 가서 이제 여기서 말하는 뭐 대상이나 이런 쪽을 측정을 하는 거지, 지금 당장은 뭐 교촌이나 뭐 이런 쪽이 조금 더 맞지 않나. 그러면 그들의 실적 대비 시가총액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여기서도 이제 비교군으로 말했던 신세계 현재 아래에서 횡보하는 상황, 이 종목의 23년 예상 실적은 260억, 그리고 24년 예상 실적은 330억, 그리고 그 이후에도 조금씩이지만 성장하지만 300억대를 유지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회사 없이 별도로만 놓고 보더라도 300억 정도 예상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신세계푸드의 시가총액은 얼마다? 1300억이다.
근데 더본이랑 비교 한번 해볼까요? 일단 200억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신세계는 분명히 300억대였어요. 물론 더본의 자산 총계가 조금 더 괜찮기는 합니다. 부채 비율도 낮고. 근데 암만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신세계푸드가 1000억대 초중반인데 더본이 5천억이 넘는다? 아, 이건 좀 뭔가 걱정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럼 신세계 말고 같은 프랜차이즈로 거의 동일하다라고 볼 수 있는 교촌의 상황을 볼까요? 교촌 같은 경우에는 지금 24년 끝나고 이제 25년도의 실적이 본격적으로 반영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이 종목도 한 500억, 600억씩 버는데 시가총액이 얼마다? 2,400억, 2,500원? 별도로 보더라도 별 차이가 없다는 걸 생각을 한다면 와, 돈이 비싸긴 비싸네. 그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더본코리아를 바라본다 라고 한다면은 결국에는 미래 비전을 조금 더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에 현행 유지를 하면은 이거는 좀 과하게 시가총액이 잡혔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현재 백 대표님이 흑백 요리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 해외에서 엄청나게 쌓은 인지도를 바탕으로 글로벌 식품 사업을 전개를 해서 어느 정도 반응이 오기 시작을 한다. 그러면 단순 프랜차이즈에서 벗어나서 해외에서도 먹히는 요 사업 쪽으로 이제 확장이 시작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면은 그때는 뭐 현재 주가 수준 정도는 적정으로 평가하는 수준이 오지 않을까. 근데 시간이 흘러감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해서 뚜렷한 무언가가 안 나오게 된다면 그때는 분명히 실망감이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바닥에 깔려갈 수밖에 없다라는 건 여러분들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런 거는 어떤 걸 보고 이제 기준을 잡아야 되느냐 여러분들도 고민을 하실 텐데 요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오늘 3시 40분에 수급 뜰 거거든요. 여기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얼만큼 물량을 담아주는지, 개인은 털리고 그 나머지가 매수를 해준다면 그게 최고의 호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개인만 계속 주구장창 사는데 외국인이랑 기관이 물량을 던진다면 그거는 여러분들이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기관이 산다면 우리가 모르는 이 사업의 속도가 확실하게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건 또 나름대로 기대를 해보셔도 될 것 같네요. 뭐가 됐든지 간에 일단 1조가 안 넘는다는 건 회사가 충분히 탄력을 발생시킬 수 있다라는 이야기니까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순간에 대해서 총정리를 하면서 글로 쓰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자면, 일단 상장 되게 잘 됐다. 시장에 활력 준다. 하지만 가격은 조금 지금 당장만 봤을 때 비쌀 가능성 있을 것 같아. 해서 요걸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다? 지금 예고를 했던 신사업.
속도 내는지를 봐야 된다. 속도만 나면은 요거는 진짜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왜? 2차전지 같은 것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막 2년, 3년 뒤에 실적을 막 현재로 끌고 오는 이런 게 보여지게 되었었다니까요. 백 대표님의 인지도 정도라면 요거 속도 나면은 기관에서 선반영 시켜 줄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는 그러면 어떤 걸 보면서 이 속도랑 이 중심을 잡아가야 된다? 수급, 큰 손이 들어오면 네, 이거 보면서 맞춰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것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진전이 안 보인다 한다면 좀 과하게 가격이 평가된 게 없지 않아 있는 순간이기 때문에 꾸준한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건 이것도 감안을 해두시는 게 맞지 않나 싶네요. 마지막으로 이제 곧 있으면 배당 시즌까지 오는데 여기에서 회사가 어떠한 성향을 유지를 할지 이걸 보는 것도 연말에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배당부터 세게 세게 해주게 된다면 그러면 value up. <laughs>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성향껏 잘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더본코리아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